자, 4가 지금부터 문법하고 해석 들어갈게요. 자, 첫 번째 봅니다. 첫 번째 걸 보면 일단은 you do 이렇게 괄호를 잘 쳤는데 앞에 선행사 했으니까 형용사절이지. 근데 do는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 없어. 근데 여기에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는 겁니다. The first와 같은 서수하고 띵띵띵 이런 게 선행사로 나오면 which 대신에 that을 써줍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imagine 타동사 뒤에다가 완전한 절이 나왔네. 명사절이니까 접속사 that이 생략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약간 매체 같은 거 이제 TV나 인터넷, 스마트폰 앞에는 on을 쓴다라는 것도. 그리고 요거는요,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지, 그지? 주격이 나올 때는 수일치 조심하라고 했는데 is로 쓸 수도 있어. 왜? 선행사를 리스트로 생각해 버리면. 근데 뒤에 요 관계절이 지금 items를 꾸며주는 해석이야. 알았어? 그리고 뭐 내용상으로 아이템이 더 중요하니까 얘를 꾸며준다. 항상 바로 앞에 거 명사만을 꾸며주는 건 아니다. 이란 말이죠. 그죠? 자, 해석을 한번 가볼게요. 일단 너에게 맞는 목록의 리스트의 목록들이다 이란 말이야. 그 여기에서 네 목록 맞는 거 체크해라 이런 말이지. 이 리스트에서 니한테 맞는 아이템은 한 개씩이거든. 요거를 체크하는 거니까 이게 좋게 니한테 맞는 items들, 선행사가 items니까 수일치 R에 맞춰라 이 말이야. 그 be addicted to는요, 요거는 수동태로 꼭 알아놓으세요. 알겠지? 오케이? 어디에 중독되다 전치사 to라는 거 명심하고. Feel comfortable 요거는 이형식이니까 부사 오지 않게 조심해, 보어 자리에. 그 take A into B 하면 A를 B로 데려가다 라는 뜻이야. 그 요거는 it to 진주어 가주어입니다. 오케이? 그 than을 중심으로 해서 병치가 일어났는데 앞에 on 뒤에 with 비교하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친구와 함께보다 스마트폰에 시간 쓰는 게 더 즐겁다. 뭐 이런 거지, 그지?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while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studying이 나왔는데 요걸 보시면 자, while이라는 부사절 접속사 뒤에는 I study 이렇게 당연히 나오는 게 제일 좋죠. 주어 동사. 근데 주어가 I가 여기 두 번 나왔으니까 생략한다. 주어가 없다라는 말이야. 그러면 동사가 그대로 나오면 절대 안 되고 studying이나 혹은 studied, ing, pp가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또 앞에 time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 which나 that이 생략됐고 그리고 of 전치사 이런 거 좀 알아놓자. 알겠지? 경고음이라 그럽니다. Next to는 전치사로 뭐 옆에 beside하고 똑같고요. While은 접속사, during은 전치사제. 뒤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접속사 while이 맞다라는 거죠. 안 되는 거 한 개 한 개 다 크게 체크해 놔야 됩니다. 자, more than은 절반 이상이라고 하는 표현이고 그리고 자, 요거는 지금 오형식인 거 됩니까? 느낌 와야 되지 바로. 알겠죠? 99%다. 그대로입니다. 도미노로 해석해 볼까? 주어가 야기한다. 목적어가 쓰도록이란 말이야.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요. time 뒤에는 원래 to 부정사가 나오면 형용사적 용법이 자주 온다 했지? 뭐뭐 할 시간이다 이란 말이야. 그 중간에 뭐가 왔어? to 부정사 의미상 주어지. 그지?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되지. 너가 시작할 시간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means 뒤에 목적어 동명사가 나왔다는 거 명심하시고 주어가 의미한다 뭐뭐 하는 것이래. Staying away from digital device가 아니라 디지털 장비, 스마트폰 이런 것에서부터 away from은 멀어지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런 해석의 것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는 from 전치사 있는 거 많이 외워둡니다. 알겠죠? 오케이? 너는 자유를 즐긴다. 어디에서부터? 아우, 너무나 시끄러운 디지털 세상에서부터잖아. 그지? 그리고 이형식 동사 feel이 나왔어. I feel happy 이렇게 형용사로 나와도 되는데 일단 ing나 pp 붙이는 이런 형용사가 나올 때는 내가 느끼면 pp, 주면 ing라고 배웠죠. 내가 refresh, 편안함을 느끼는 거잖아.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I feel refreshed가 와야 됩니다. 알겠죠? help 오형식이죠. 목적보에는 원형이나 to가 나온다라는 거. 지금은 spend가 나왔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 with, without하고 with하고 섞어서 쌤들 많이 내시니까 해석상으로 잘 알고 있어라. 주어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어. 자, 동명사가 주어에 온다. To leave나 leaving 이렇게 나올 때는 단수 취급한다. 그지? 진주어가 저 이 to가 나왔거든. to는 명사적용법이겠지 당연히. 그지? 근데 to 부정사 의미상 주어가 또 나왔다라고 하는 거야. 알았죠? 오케이? 이거 많이 했지? 진주어 가주어에서 of도 써도 되고 for도 써도 돼. 근데 진주어 가주어에서 it is 형용사 하고 나서 of 명사, for 명사 이렇게 올 수가 있는데 두 개를 구분을 해야 되는 거야. 이 to 구문에서. Of는 앞에 형용사가 어떠한 것들? 사람을 설명해 주는 거. 요거는 사람 외의 것들을 설명해 주는 거. 그래서 for이 더 많이 쓰이겠지, 그지? 사람을 설명해 주는 형용사는 뭐가 있습니까? 뭐 kind도 있고 wise도 있고 사람한테만 쓰는 거 있잖아. 뭐 generous도 있고, 그지? Considerable, 잠깐만, considerate다, 그지? Sorry. Considerate, 사려 깊은이라는 뜻이 알겠죠? 오케이? 여러 가지 이러한 것들 쓸 수 있다는 거, 사람한테 쓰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혹은 뭐 careless 이런 거, 부주의한 이런 거, 그런 거 나올 때는 of 써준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 아까 했습니다. 그죠? 주어 없을 때는 이렇게 ing 와야 된다는 것이고, keep A out of B라 그러잖아요. B에서부터 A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빼라 이 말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A를 B 밖으로, 전 out of가 from의 역할을 하는 거지, 그지? 침실 밖으로 스마트폰을 유지해라 라고 하면 침실 밖에 스마트폰을 놔둬라 이 말이죠. them하고 it하고 구분하는 것은 해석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spend time ing 요거는요, 숙어입니다. 그냥 흔히 쓰는 건데 어떤 시간, 돈, 노력 같은 거를 뭐뭐 하는데 쓰다라고 할 때 이렇게 ing는 뭐뭐 하는 데에라는 해석이야. 알겠지? 자, few의 비교급 fewer 그리고 little의 비교급 less거든. 그지? 둘 다 비교급이야. 근데 less가 아니고 왜 fewer이 왔을까? 메시지 s 붙었죠. s 붙었지만 few하고 관련된 걸 써야지. 그지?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가정법 과거입니다. 요거는요, 일단은 유튜브에 우리 동영상 있습니다. 그거 보고, if I were you, I 다음에 was 와야지, were이 왔지, 그지? 그러면은 가정법 과거입니다. if 가정법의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라는 걸 명심해야 돼. 내가 were이 왔기 때문에 너였다면 그러면 절대 안 되지. 자, 내가 너라면 우슈쿠마 동사원형 역시 가정법 과거. 나는요, 내 시간을 줄일지도 몰라. 스마트폰에 쓰는 걸 절반으로라고 할 때 by half라는 표현 쓰고 내가 너라면 현재 I turn off all alarm 모든 경고음 이런 걸 다 끌지도 몰라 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뭐 카톡 왔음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지? 요새 알림음 이런 것들 다 끈다 이런 말이야. 자, 그리고 자, have의 과거에 had가 나왔어. 여기 were이 나왔듯이 역시 가정법 과거거든. 현재 사실의 반대. 역시 내가 스마트폰이 없었다면 그러면 안 돼. 현재 없다면 우리의 삶은 어려울지도 몰라 라고 해석해야 된다. 알겠지? 그리고 이건 주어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조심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해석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제목이 Are you digital citizen? 이라고 했습니다. Are you? 얘들아, 이거 쌤 지금 오타 친 것 같아. You입니다. R 지우세요. 알았지? Are you a digital citizen? 그랬다. 당신은 디지털 시민인가요? 라고 물었어. 디톡스라고 하면 원래 독을 빼는 거야. 디지털 디톡스를 위한 시간이란 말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좀 벗어나자 이런 내용이겠지? Hi student, 안녕 친구들. When you wake up in the morning, 아침에 일어날 때 What is the first thing you do? 네가 하는 첫 번째 일이 뭔데? Do you read SNS postings라고 해서 SNS 포스팅을 너는 읽니라고 한다. 게시물이라 그러지, 그지? On your smartphone, 스마트폰에 게시물을 먼저 읽니라고 이렇게 묻는 거죠, 그죠? 잠시만. 아, 오늘 금요일이구나. 오케이. 자, imagine 상상해봐라. 너의 스마트폰이 네 근처에 없다라고 생각해봐. 기분이 어떠니? 학생들이여, 체크하세요. 목록들을 리스트에 있는 목록에 체크하래. 너한테 알맞는 걸. 이 중에서 어떤 게 맞나 각자 테스트 해봐. 너 스마트폰에 중독되니? 중독되었니? Without my smartphone. 스마트폰 없이는 굉장히 불편하다. I take 나는 스마트폰을 화장실까지 가져간다. 그리고 시간을 더 많이 쓴다. 뭐보다? 친구와 함께보다 스마트폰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즐겁다. 나는요, SNS 게시물들을 자주 체크한다. 공부하는 동안에. 나는 시간을 줄이려 한다. 스마트폰에 쓰는 시간을 줄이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실패한다.
난 스마트폰을 체크한다. 뭐한 직후에 내가 여러 가지 알림음 같은 걸 듣고 나서는 스마트폰을 checking한다. 나는 먹는 동안에도, 밥을 먹을 때도 내 옆에 스마트폰을 가진다. 옆에 둔다 이란 말이죠. 자, what is your score? 네 득점이 어떻게 되나 위에 체크해 보니까 절반 넘나? 그러니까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이거는 if you check the more than half, 절반이 넘는다면 너는 스마트 중독에 관한 문제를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 스마트폰 중독은요, 야기합니다. 네가 시간을 보내도록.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낸대, 스마트폰에. 오케이? 또한 너는 집중할 수 없다, 공부에. 그리고 may have a pain in your neck. 목에 고통을 느낄지도 몰라. 그리고 now is time. 지금은 시간이 더 어떠한 시간? 네가 디지털 디톡스를 시작할 때이다 이란 말이지. 디지털 디톡스는 의미한다. 뭐를? Staying away from. 이 표현을 외우세요. 알겠죠? 자, 디지털 장비들을 멀리 두는 것이란다. 예를 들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와 같은 한동안 좀 멀리 둬라 이란 말이지. 그죠? 자, 디지털 디톡스는요, will help you a lot. 니를 많이 도와줄 것이다. You can enjoy freedom. 너는요, 시끄러운 디지털 세상에서부터 자유를 즐길 수 있다. 그러면 너는 그리고 이제 you can focus more 이라고 해요. 더 집중할 수 있다. 어디에? 너의 일에 집중할 수가 있다. 때때로 너는 상쾌함을 느낀다. 그리고 새롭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생길지도 모른다. 디지털 디톡스는 도와준다. 네가 쓰도록 다른 사람과 시간을 더 쓰게 한단다. 기계가 아니고, 그지? 자, living without a smartphone이라고 했다. 스마트폰 없이 사는 것은 is not easy. 쉽지 않단다. However의 내용 바뀐 거지, 윗문장하고 파악하세요. 그리고 의미상 주어 너가 set some rule, 규칙을 정하는 것. 그것은 필수적이란다. 뭐를 위해? Using your smartphone을 쓰기 위해서. 너는 필요하다. 그 규칙을 따를 필요가 있다. 자, 제발 form 형성해라. 집단을 만들어라. 그리고 그 집단 속에서 만들어라, 규칙을. 너의 스마트폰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공부하는 동안에 스마트폰을 꺼라. 그리고 스마트폰을 화장실에 가져가지 마라. 그리고 스마트폰을 침실 밖에 놔둬라. 그리고 밤에는 그것들을 이용하지 마라. Them은 누군데? 스마트폰입니다. 왜 S 붙었지? 그러니까 it이 아니고 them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진아, 호성, 민수는요, more time for outside activities라고 했어. 야외 시간을 위한 그러한 시간을 더 가진대. 우리는요, 가질 것입니다. 뭐 하는데? 야외에서 스마트폰 없이 야외에서 더 많은 시간을 가질 거야. 그리고 메시지, SNS 메시지, 더 적은 SNS 메시지인데 우리는 올릴 거래. 더 적은 SNS 메시지를 스마트폰에 올릴 거래. 그리고 이 아이들은 내가 너라면 난 스마트폰을 절반 정도 스마트폰의 시간을 줄일 거야.
내가 너라면 모든 알림음을 끌지도 몰라. 넌 잘했다, 학생들아. 그리고 네가 스마트폰이 없다면 우리의 삶을 어려울지도 몰라. 그러나 너무 많이 이용하는 것은 위험하다. 디지털 디톡스와 너는 현명한 스마트폰 유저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자, 반복하시고 checking해 둡니다.